오늘도 부모님이랑 맛나게 먹을 곳 찾아왔어요. 이곳 주문을 키오스크로 해야 되네요. 그럼 제가 주문해야지요. 첫 메뉴 청비 정식으로 3개 주문하면서 어머님은 쌀밥으로, 아버님과 저는 보리밥으로 주문하고 맛보기 불고기도 하나 주문합니다. 이런 고마운 말씀을 이쁘게 적어 놓으셨네요. 넵. 오늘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하하하. 이쁘게 야채들이 올라가고 가운데 달걀 올라간 비빔밥 나오고 분량도 좋은 맛나 보이는 불고기, 그리고 두부전이랑 호박전도 하나씩 먹게 내어주시고는 구수한 내음이 식당을 가득 채우는 청국장도 나왔네요. 곁들이 찬들은 간결하게 나왔지만 비빔밥이랑 청국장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도 맛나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주세요. 보리밥 비빔밥 쓱쓱 비벼서 한입 하니 보리알이 입안에서 도망을 다니지만 꼭꼭 씹으니 구수함이 입안 가득입니다. 옆에서 솔솔 향기를 내뿜는 청국장 한 숟가락 하니 역시나 시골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네요. 이번에는 비빔밥에 야채들 한 숟가락 담아서 입에 넣어 아삭거리는 식감이랑 맛을 즐깁니다. 그러고는 청국장에 두부랑 콩을 건져 먹으니 밥을 주문해서 말아서 먹고 싶은데 잠시 후에 밥 한 공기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버님께서 고추장과 들기름을 넣어 비비신 비빔밥 맛나다고 한번 먹어보라고 하셔서 한입 먹으니 매콤하면서도 향긋한 맛이 좋지만 저는 슴슴하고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이 더 좋아요. 불고기도 한 젓가락 집어서 입에 넣으니 간도 적당하고 쫄깃함이 여느 불고기집 못지않네요. 이번에는 짭조름한 오징어 젓갈 한입 하니 자동으로 밥 위로 올라가네요. 알싸한 맛의 마늘이랑 쫀득한 오징어의 식감이 비빔밥을 더 맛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불고기도 비빔밥 위에 올려서 맛나게 먹고 청국장이 맛나서 비빔밥에 넣어 섞어서 먹겠습니다. 청국장을 넣어 구수함을 더한 비빔밥 맛나게 한입하고 말없이 다시 비빔밥에 집중해서 먹고 자그마한 깍두기 한입하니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주네요. 오도독거리는 식감도 좋아서 비빔밥 위에도 올려봅니다. 불고기도 다시 올려서 맛나게 먹는데 어머님이 비빔밥 양이 많아서 다 드시지를 못하겠다고 하셔서 제가 조금 덜어와서는 남은 청국장 건더기들 모두 건져서 비빔밥에 넣어 비볐어요. 도저히 밥을 추가해서 청국장을 즐길 수 없을 것 같아서요. 청국장 비빔밥 만들어서 먹으니 구수함과 고소함이 합쳐져서 신나게 먹습니다. 추억의 도시락 반찬 어묵볶음도 맛나게 한입하고 밥 위에 올려서도 맛나게 한입. 비빔밥 맛과 청국장 맛의 오묘한 콜라보 맛나게 즐기고 청국장 콩들도 듬뿍 올려서 구수함을 즐기니 오늘도 맛나게 먹고 빈 그릇 만들었네요. 이곳 영업시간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비빔밥 양이 많아서 어머님 비빔밥 제가 들어 먹었지만 어머님도 아버님도 아주 맛나게 드셨다고 하셨어요. 저도 비빔밥 본연의 식감과 맛을 즐길 수 있어 좋았고 청국장 내음부터 맛까지 아주 좋았어요.
이곳 상호가 청비인 것은 아마도 청국장과 비빔밥의 줄임말 같네요. 오랜만에 저도 맛난 비빔밥이랑 청국장 즐겼습니다. 이상 대전 구암동 청국장 맛집, 비빔밥 맛집, 청비 유성점 방문 후기였습니다.